K-Trendy News K T N.
SPC 여덟 시간 초과 야근 폐지와 관련한 브리핑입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지난 금요일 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재해 근절 현장 노사 간담회를 진행했던 SPC 그룹이 여덟 시간 초과 야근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있었던 현장 간담회에서 이 대통령은 SPC 그룹 노동자들이 비슷한 사고로 잇따라 목숨을 잃은 원인이 심야 시간대 장시간 노동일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일주일에 나흘을 밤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씩 일하는 게 가능한지 의문이 든다라고 거듭 질문하면서 생명을 귀히 여기고 안전을 위한 비용을 충분히 감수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바람과 당부를 전한 지 이틀 만에 SPC그룹이 변화로 답한 셈입니다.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한 기업의 이윤 추구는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생업을 위해 나간 일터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후진적 사고는 이제 근절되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오이시디 산재 사망률 최상위라는 오명을 벗고 행복하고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따로 특별한 질문 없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매일 노동뉴스 연윤정 기자입니다. 그 두 번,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오늘 SPC가 추가적 계획을 내놓기는 했지만 이제 과거에도 좀 비슷한 사례가 있었고 이제 조치를 했음에도 또 이제 그 산재 사망이 일어났던 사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계속적인 정부의 이런 좀 감시 감독이 계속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 입장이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대통령님께서 SPC 가시기 전부터 뭐 포스코 광양 제철이라든지 태안화력발전소라든지 여러 많은 그 산업재해 현장에서 대통령님 방문을 좀 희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또 이런 산재 사망 현장 방문하실 계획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그 오늘 브리핑의 가장 그 중요한 지점은 거듭된 산재 사망 사고가 일어나는 중대재해 피해가 일어나는 사업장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어, 과도한 어떤 노동시간 내지는 연속근로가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지적했고 이 지적에 대해서 어, 기업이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그것의 동의는 어, 일하는 곳에서 사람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일터에서 생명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어, 오랜 생각, 그리고 지금도 여전한 생각이 조금 일부 반영되었다라는 점이고요. 기자님께서 물어보신 그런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으나 어, 계속 발생한 것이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더 언론인들이 더 집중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새로 임명된 고용노동부 장관을 통해서도 좀 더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봐야 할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행보가 가진 메시지가 어, 실제로 기업을 움직이고 그리고 산업으로 인해 일하러 나간 곳에서 재해를 줄일 수 있는데 어, 영향을 미쳐야 한다라는 이재명 정부의 기조를 한 번 더 확인드린 셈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산업재해 현장을 더 방문할 것이냐의 문제는 어, 저희가 아직은 확답을 드릴 수 없지만, 만약 그런 행보가 있다라면 어, 저희가 그 엠바고 걸고 말씀드릴 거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재명 정부의 가장 주요, 가장 주요한 관심사는 생명과 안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이번 대통령께서 SPC 공장 방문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여덟 시간을 넘어가는 초과 야근은 대한민국에서는 어, 인정되기 어려운 것이라고 보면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대통령의 뜻이 좀 그런 방향인지 궁금합니다.
네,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어서 일하러 가서 생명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게 대통령의 의지이자 뜻이고요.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노동시간이 가장 안전한 것이냐의 문제는 좀 더 입법과 그리고 행정 부분이 좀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그 행보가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메시지 전파이지 어, 어떤 선을 정하고 이걸 넘으면 무조건 어, 벌칙이야라는 식의 그런 확정적 움직임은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대통령의 행보 자체가 사회적으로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산업재해의 그런 후진성을 극복하고 한편으로 안전한 사업장을 만드는데 대통령이 시간을 내고 더 마음을 할애해서 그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노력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지점입니다.
네, 대변인 채널에이 홍지은입니다. 이제 관세 부과 시한까지 딱 오 일이 남았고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장관급 협상도 계속 예정이 돼 있는데요. 지금 이런 진행되는 관세 협상에 대통령께서 따로 지침이나 좀 당부 사항 같은 게 없었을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최동석 그 인사혁신처장 발언이 과거 발언이 계속 기사화가 되고 있는데 지금 여당 안에서도 좀 진정한 사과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은 좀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국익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우리나라에 큰 혜택을 줄 수 있고, 그리고 세계의 되게 복잡다단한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를 염두에 둔 협상에 임하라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의 메시지였고, 이 메시지 기조 안에서 저희가 협상에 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어, 지금 국회나 혹은 의, 그 입법기관에서 있었던 말씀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아직 확인을 잘 못한 바도 있지만 아직 특별한 대응 답은, 답은 없습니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대변인 안녕하세요. 저 케이비에스 방준원입니다. 그 어제 보도자료에서 미국 측이 조선 분야에 대한 관심을 좀 확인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조선 분야 관련해서 좀 논의의 진전이 있는 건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대미 투자의 규모 관련해서 좀 추측이 많이 나오는데 어느 정도 뭐 좀 윤곽은 잡혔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뭐 안타깝게도 그 한미 간 협의 중에 있는 세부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어제 그래도 미국의 관심 사안이 어딘지에 대한 서면 브리핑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관심 사안들과 어, 그리고 또 그 우리의 국익을 가장 어, 높이는 방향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세부 사항은 좀 공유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질문이 왜 점점 많아지세요? 아까 아무도 안 들었는데. 네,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네, 대변인님, 한국일보 오태경 기자입니다.
네.
그 다름이 아니라 조국 대표 사면 관련해서 여권에서 좀 오늘 요구가 나왔는데 좀 대통령실 입장이 어떤지 실제로 이렇게 검토는 하셨는지 궁금하고 광복, 광복절 사면 관련해서 이제 현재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뭐 정해진 방침이 있는지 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면권이야말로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최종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뭐 세부 단위에서 논의를 한다거나 혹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의가 이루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네, 나중에 여쭤보실 수 있겠죠, 의사를. 그러나 사면권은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마지막으로 질문 듣고 하겠습니다. 네.
그 대통령께서 오늘 비공개 일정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어 그래도 관세 협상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어 뭐 어디서든 간에 보고를 받고 또 대책을 고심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대통령께서는 비공개 일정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이십사 시간 내내 보고받으시는 상황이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그러면 네, 여기서 어, 질의 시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마 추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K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